지금 이 순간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의 우주선 함대는 태양계를 질주하는 특이한 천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믿기 힘든 속도로 날아가는 이 방문객 삼이 아틀라스라는 이름의 성간 여행자에 대한 중요한 과학 업데이트입니다. 이 천체가 내 태양계로 깊숙이 들어오면서 먼 별에서 온 이 방문객은 전 세계 과학자들과 별 관측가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완전히 다른 항성계에서 온 메신저를 연구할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를 선사합니다. 시월 삼일 삼이 아틀라스는 화성과 최근접 통과를 완료하며 행성 관측의 중요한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천재일우의 사건은 극도로 지구적인 문제와 맞부딪혔습니다. 바로 이틀 전인 시월 일일 나사는 공식 웹사이트에 연방자금 일시 중단으로 인해 기관 업데이트를 중단할 것이라는 공지를 올렸습니다. 따라서 인류가 역사상 가장 신비로운 천체 중 하나를 근접 관측하는 결정적 순간에 나사의 목소리는 침묵했습니다. 이번 브리핑에서는 모든 맥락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화성 근접 통과가 왜 중요한지, 최신 데이터가 무엇을 알려주는지, 정부 셧다운이 정보 흐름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전 세계가 붉은 행성으로부터의 답변을 기다리는 가운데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이 사건은 성간 천체에 대한 우리의 인식 전환점이자 전례 없는 시각을 제공하는 순간입니다. 시월 삼일 삼이 아틀라스는 화성 옆을 약 이천문 단위 이에이유 거리로 스쳐 지나갔습니다. 일 에이유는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평균 거리로 약 일 점 삼오억 킬로미터에 해당합니다. 이는 삼이 아틀라스가 놀라울 정도로 가까운 약 삼천만 킬로미터까지 접근했음을 의미합니다. 화성 궤도를 도는 탐사선들에게 이 거리는 사실상 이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같은 근접 거리는 나사의 원격 탐사자들에게 지상에서는 불가능한 수준의 디테일한 관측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성간 천체란 태양계 바깥 다른 항성계에서 온 여행자를 말합니다. 우리의 고향을 잠시 스쳐 지나가다가 다시 성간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존재죠. 바로 이것이 삼이 아틀라스의 가치입니다. 이 천체는 먼 고향의 화학적 지문을 간직하고 있을 수 있으며 다른 행성계의 형성과 진화, 심지어 생명의 씨앗이 어떻게 퍼져나갔는지에 대한 단서를 제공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번 근접 통과의 시점과 기하학적 조건은 매우 중요합니다. 화성에서의 관측은 단순히 편리한 것이 아니라 필수적이었습니다. 지구의 관점에서 우리의 시야는 이 순간 완전히 가려져 있습니다. 삼이 아틀라스가 이른바 상합 Superior Conjunction 상태에 진입해 태양 바로 뒤쪽에 위치하면서 그 희미한 빛이 태양광에 완전히 삼켜져 지상 관측이 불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화성에서는 사정이 다릅니다. 화성의 위상이 제공하는 명확하고 방해받지 않는 시야 덕분에 궤도선들은 지구에서 포착할 수 없는 고해상도 이미지와 분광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삼이 아틀라스가 태양 뒤편으로 완전히 사라지기 직전 지상 망원경들은 마지막 몇 차례의 결정적 관측을 성공시켰습니다. 구월 이십오일, 구월 이십칠일, 그리고 시월 이일에 촬영된 이 자료들은 천체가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첫 번째 세트, 구월 이십오일는 코로나 물질 방출 씨엠이 이 충돌하기 전의 모습을 기록했는데 이 거대한 태양 플라즈마는 일시적으로 해발을 밝게 비추었습니다. 이틀 후 촬영된 새로운 이미지는 씨엠이가 어떻게 천체의 외형을 변화시켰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시월 이일 천문학자들은 마지막으로 활용 가능한 이미지 중 하나를 확보한 후 천체가 완전히 태양광에 가려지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데이터는 분류하기 어려운 대상의 모습을 그려냅니다. 초당 육십 킬로미터 가까운 속도로 비행하는 이 천체는 태양 중력에 포획되기에는 너무 빠릅니다. 칠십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확산 해발, 태양 직경의 절반에 육박하는 광체, 나는 기체와 먼지 구름을 지녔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익숙한 전형적인 혜성 꼬리는 없고 대신 희귀하며 설명하기 어려운 태양 방향의 옆꼬리를 보여줍니다. 궤도면이 황도면과 놀랍도록 가깝게 일치하는데 이는 태양계 바깥에서 온 천체로서는 너무나도 우연적이어서 소름이 끼칠 정도입니다. 이러한 이상 현상들을 종합하면 과학자들을 당혹스럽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지질학자 스티븐 번스는 삼이 아틀라스를 역사상 가장 기묘한 천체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바로 이런 기이함 때문에 화성에서의 관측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밀한 이미징과 분광 분석을 통해서만 우리는 이 방문자의 진정한 정체를 밝혀낼 수 있을 것입니다. 얼음 조각일까요? 암석 파편일까요? 아니면 전혀 새로운 범주일까요? 그러나 세상이 데이터 홍수를 준비하고 있을 때 갑작스러운 침묵이 찾아왔습니다. 미국 정부의 셧다운으로 나사의 대외 운영이 일시 중단되었습니다. 웹사이트가 다운되었고 뉴스 발표가 중단되었으며 심지어 딥스페이스 네트워크 우주선과 통신하는 안테나 배열도 공공 데이터 출력을 축소했습니다. 하지만 우주는 정치를 위해 멈추지 않습니다. 탁월한 국제 협력 덕분에 관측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유럽 우주국 이에스에이, 중국 국가항천국, 아랍에미리트 우주국은 모두 화성에서 활발한 임무를 수행 중입니다. 이들의 궤도선들은 이미 재배치되어 이번 결정적 기회에 삼이 아틀라스를 관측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나사의 침묵이 발견의 종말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 기관의 목소리가 잠시 사라졌더라도 인류의 눈은 여전히 뜨여져 있죠. 그렇다면 화성 쪽에서 촬영된 고해상도 새 데이터는 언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절차는 여러 단계로 나뉩니다. 첫째는 획득 단계로 우주선이 원시 이미지와 센서 측정값을 캡처하는 것. 둘째는 전송 단계로 데이터가 수천만 킬로미터를 건너 지구에 도달하는 것. 셋째는 처리 단계로 엔지니어링 팀이 원시 신호를 사용 가능한 형식으로 변환하는 것. 넷째는 분석 단계로 과학자들이 이를 해석하고 모델과 비교한 후 공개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각 단계마다 시간이 소요되며 나사의 의사소통 지연 상황에서 타임라인은 더욱 불확실해집니다. 더 먼 미래를 내다보면 십일월 상순에 또 다른 관측 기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유럽의 목성 얼음 위성 탐사선 주아이스 에스이 외행성에 접근하면서 새로운 각도에서 삼이 아틀라스를 관측할 계획이죠.
다만 지와이스의 중력 궤도가 극도로 복잡한 관계로 관련 데이터는 이천이십육 년 초까지 공개되지 않을 전망입니다. 사실 화성에서의 관측이 해결의 열쇠를 쥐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삼이 아틀라스의 구조와 구성물을 밝힐 뿐만 아니라 물질이 항성계 간에 어떻게 형성되고 이동하는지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송두리째 바꿀 수도 있습니다. 삼이 아틀라스는 단순한 과학적 호기심이 아닙니다. 이는 먼 미래에서 온 전령입니다. 한때 머나먼 항성을 도던 세계의 파편으로 탄생지의 속삭임을 품고 성간 공허를 가로질러 찾아온 존재죠. 그 안에 있는 모든 원자들은 하나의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는 이미 사라진 태양의 핵심부에서 탄생했을 수도, 우리 태양계가 생겨나기 수십억 년 전 먼 성운의 고요함 속에서 응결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우주의 우연한 장난으로 우리가 연구하고 경탄할 수 있는 거리까지 다가온 것이죠. 천문학자들이 장비를 삼이 아틀라스로 향할 때 그들은 단순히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돌에 새겨진 편지를 읽는 것입니다. 수많은 세월을 건너 도착한 편지 말이죠. 화성 근접 통과는 전례 없는 선명도를 제공합니다. 분광계는 이 천체의 빛을 분석해 생명의 구성 요소인 유기화합물을 찾아낼 것이며, 고해상도 카메라는 표면을 매핑해 조직 구조와 구성물, 자전 단서 등을 탐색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결과가 조각조각 모여 별들 사이를 떠도는 이 방랑자의 초상을 완성할 텐데, 어쩌면 미묘한 차원에서 우리 자신의 기원을 비추는 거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측정과 모델을 넘어 더 깊은 인문학적 의미가 존재합니다. 지식의 탐구는 언제나 연결에 관한 것이었다. 보이는 것과 느껴지는 것을 잇고 알려진 것과 알려지지 않은 것을 잇는 행위. 삼 위 아틀라스는 우리에게 우주가 정적이 아닌 흐름과 교환으로 가득 차 있음을 상기시킨다. 항성 사이를 가로지르는 광활한 거리 속에서도 물질, 어쩌면 사상마저 자유롭게 이동하며 우주를 한데 엮어낸다. 화성 옆을 조용히 스쳐 지나가는 이 외로운 존재는 경계란 단지 환상에 불과함을 증명한다. 우주는 서로 연결된 거대한 서사시이며 우리는 그 안에 있다. 삼이 아틀라스를 바라보는 각 우주선은 단순한 기술이 아닌 금속과 코드로 응축된 인간의 호기심 그 자체다. 그 궤적을 추적하는 모든 전파 망원경은 우리 안에 영원히 타오르는 충동을 반영한다. 수평선 너머를 향하고 다음 질문을 던지며 탐구를 계속하라는 어떤 의미에서 삼이 아틀라스의 이야기는 바로 우리의 이야기다. 타고난 탐험가로서의 본능. 우리는 별을 올려다보며 묻는다. 태양 저편에는 무엇이 있는가? 우리는 고립되어 있는가? 연결되어 있는가? 은하를 가로지르는 정교한 창조의 그물망 속 더 거대한 전체의 일부인가?
모든 발견은 이해에 한 걸음 다가가게 하지만 동시에 수수께끼를 더 깊게 만든다. 화성에서 수천만 킬로미터를 건너온 데이터를 과학자들은 한 줄 한 줄 해체하며 그 기원에 대한 단서를 찾을 것이다. 삼 이 아틀라스는 과거 번성했던 행성계의 일부였던 것이 중력에 의해 조각난 걸까? 항성의 격변 속에서 내던져진 존재인가? 아니면 우리의 물리학적 서사를 뛰어넘는 완전히 새로운 성간 천체의 표본인가? 각 가능성은 새로운 문을 열며 모든 답변은 새로운 질문을 낳는다. 나사의 업데이트가 잠시 멈춰도 우주의 대화는 계속된다. 빛으로, 운동으로, 침묵으로. 정부가 예산을 논쟁하는 동안 별은 여전히 타오르고 웹사이트가 어둠에 잠긴 동안 망원경은 여전히 하늘을 향한다. 탐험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 그것은 어떤 국가보다 거대한 인류 공동의 꿈이기 때문이다. 삼 이 아틀라스는 이 공동 비전의 상징이 되어주었다. 우리가 분열을 넘어 하늘을 바라볼 때 그곳은 더 이상 갈라진 공간이 아닌 하나됨의 장이 된다. 머지않아 이 성간 방문자는 홀연히 사라져 별들 사이에 어둠 속으로 숨을 것이다. 그러나 그 흔적은 영원히 남을 것이다. 이 순간적인 만남은 이미 우리가 태양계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꿔놓았다. 고립된 거품이 아닌 수많은 방랑자들로 가득한 광활한 은하바다의 일부로. 가장 놀라운 것은 바로 우리가 여기에, 바로 이 순간에 그것을 목격했다는 사실이다. 우주의 긴 강물 속에서 우리의 시선은 고작 한 번의 심장 박동에 불과하다. 그러나 이 한 번의 박동은 의미가 남다르다. 그것은 우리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면서도 소중한 존재인지 일깨워주며 이 광활한 우주 속에서 우리가 탐구할 도구와 의지를 지녔다는 사실을 상기시킨다. 삼 이 에이트라스는 우리의 이야기가 이 행성과 이 별 아래뿐만 아니라 별들 사이에도 새겨져 있음을 알려준다. 그녀의 지나감은 공간을 가로지르는 속삭임 같다. 아주 작은 파편조차 먼 세계의 기억을 품을 수 있다는 것을. 그러므로 세상이 새로운 데이터의 출현을 기다릴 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이해를 향한 탐구는 멈추지 않는다. 침묵 속에서도 우주는 말을 건넨다. 화성에서의 신호가 마침내 도달했을 때, 첫 번째 이미지가 화면에 나타났을 때 우리가 보는 것은 혜성이나 소행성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모습일지도 모른다. 호기심에 이끌려 손을 뻗는 탐험가의 모습을. 우주는 쉽게 비밀을 털어놓지 않는다. 그러나 끈기 있게 귀 기울이는 이들에게는 가끔 장막의 한 귀퉁이를 열어보인다. 어쩌면 삼 이 에이트랏이 어둠 속으로 사라진 한참 후에야 또 다른 성간사신이 도착할지 모른다. 그때가 되면 우리는 더 준비된 모습으로 더욱 긴밀하게 연결된 채 여전히 시공을 초월한 호기심에 이끌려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탐험은 종착점이 아니라 여정이기 때문이다. 중요한 것은 이미 찾아낸 답이 아니라 우리를 계속 나아가게 만드는 질문들이다. 그리고 바로 이 끝없는 추구 속에서 세계와 은하와 시간을 가로지르며 우리는 인간으로 태어난 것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한다.